장준순 목사님의 어, 환갑을 기념해서 어, 주님이 큰 잔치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어, 또 오늘을 위해서 하늘빛교회 성도님들 진심으로 많은
여러분의 삶의 생애 첫 기억을 어떻게 가지고 계세요? 제가 저의 의식을 가지고 첫 본 세상은 무엇이었냐면은 이 작은 예배당이 있었어요. 그 오른쪽에 저랑 우리 부모님이 이 거하시는 공간이 있었고요. 또 우리 화장실은 밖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 곳에서 살고 있었는데 그때 제 첫 기억에 부모님의 표정은 어땠냐면은 참 무엇인가 재미있어 하셨던 표정을 짓고 계셨어요. 우리 장준수 목사님께서도 뭔가 뭐, 뭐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뭘 이렇게 재밌어하는 표정을 짓고 계셨고, 우리 어머니 김영숙 전도사님께서도 무엇인가 행복해하는 표정을 짓고 계셨지요. 우리 목사님은 참으로 이 요즘 말로 목회 덕후라고 할 만큼 참 사역하는 걸 재밌어 하세요. 성도님들 만나는 거 참 좋아하시고요. 우리 성도님들이 부담스러워할 정도로 많이 만나시죠.
어떤 그 순간을 기억하고 계신가요?
어, 사실 저희 이 가정은 아까 소개했겠지만 어, 중학생 때, 고등학생 때부터 어, 목사님을 통해서 어, 양육받고 훈련받았던 사람들인데요. 어, 다른 건 잘 모르겠지만 저희 네 사람이 동일한 어, 목사님 그리고 사모님을 향한 마음은 어, 무한 감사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 이 시간 한 가지 저희가 결단하고 들어가는 건 어, 목사님 가시는 그 길 끝까지 목사님의 자녀로서 또 목사님의 제자로서 어, 끝까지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요즘에 마트에 가면 당근이 가장 먼저 눈에 띕니다. 많은 분들은 벌써 눈치채셨겠지만 우리 모두의 건강을 위해서 매일 당근을 먹어야 된다고 만날 때마다 말씀하신 예, 장 목사님 효과인 것 같습니다. 어, 저희 아버지 장준순 목사님은 자녀들을 정말 끔찍이 사랑하셨습니다. 아버지는 자녀들에게 삶에서 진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또 무엇을 놓쳐서는 안 되는지 어, 매일 깨어 있을 수 있도록 정말 지극정성으로 저희들을 키워주셨습니다. 특히 요즘 새벽 예배 때마다 저희들 졸지 말라고 많은 문제들을 내고 계십니다. 도전 골든벨 <laughs> 같습니다.
어, 가장 축복된 날 귀하신 분들 앞에서 이렇게 아버지께 감사의 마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게 너무 기쁘고 감사하고 또 영광입니다. 끝으로 모두들 당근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 그럼 목사님처럼 예뻐지십니다. 이상 오래된 딸 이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주께 우리 사모님한테 해드릴까요? 당신 하나님의 삼십 년 같이 사셨는데.
어, 먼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laughs> 어, 저희 아버지가 아까 오셨을 때 저희 아버지 앞에 계시는데 처음에는 이제 좀 가벼운 옷차림에 오셨어요. <laughs> 그러다가 오셨더니 분위기가 아닌 것 같아서 다시 집에 가셔서 양복을 입고 오셨어요. <laughs> 어, 제가 너무 감사할 게 많은데 <laughs> 예배 내내 고맙다는 말을 많이 하고 싶었어요. 여러분과 함께해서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음, 근, 아, 요즘은 환갑을 잘 안 하잖아요, 그렇죠? 이제 두 분이 어디 가시든지 하는데 사실 환갑 잔치를 제가 이제 하자고 했어요. 왜냐하면 아, 기도하는데 음, 하나님께서 환갑 잔치를 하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 듣고 나서 주님 앞에 물어봤죠. 왜 해야 됩니까? 물어보니까 두 가지를 얘기하셔서, 하나는 뭐냐면 아, 성도들에게 축복하고 싶다는 거죠. 그래서 축복의 통로를 열고, 열고 싶다는 거 하나랑, 두 번째는 다시 권위가 세워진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 교회의 권위도 있지만 가정의 권위도 세워져야 되고, 다시 한국 교회가 다시 어, 원래 처음에 왔었던 일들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강단의 권위뿐만 아니라 가정에서는 부모의 권위가 서야 되고, 또 나라에서는 이 유정자들의 권위가 서야 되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랑 같이 목회하는 분들은 저한테 제가 환갑한다는 얘기를 듣고 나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죽었다 살았으니까 해야지. 아니요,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하늘빛 교회가 그동안 행복한 교회로 이십육 년을 달려왔어요. 이제는 위대한 교회로 나아갈 때입니다. 이번이 저한테도 새로운 목회에 대한 시작이기도 하고, 또 그동안 제가 정말 목숨을 다해서 섬겼던, 사랑했던 성도들에게 다시 그 사랑을 다시 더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하늘빛 교회를 찾는 분들이 행복한 삶에서 위대한 삶으로 갔으면 좋겠고, 또 오늘 참석하신 우리 내빈 분들도 동일한 은혜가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생일 노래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 우리 커팅하실 때 큰 박수와 환호성으로 자, 진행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